예, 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그 저번에 그 벡터 제어의 개념에 대해서 이제 좀 얘기를 하면서 조금 그 설명이 좀 잘못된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우리가 이제 그 모터에 그, 그 기본적인 원리에 의해 가지고 모터가 이제 회전을 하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봤던 이제 이런 그 어, 어떤 모양의 어, 그림을 이제 많이 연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N극, S극 이제 영구자석이 있어가지고 기본적으로 이제 자속을 제공하고 자속을 제공하고 그 다음에 권선에다가 전류를 흘려주면은 거기에서 이제 이제 토크가 발생해 가지고 그 회전한다는 이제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유도 모터나 이제 그걸 제어할 때 이제 D축을 이제 자속축으로 놓고 그 다음에 Q축을 이제 토크축으로 이제 놓고 이제 삼상 이제 전류가 D와 이제 Q가 되도록 해서 이제 그 모터가 이제 어떤 최대의 어떤 회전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제어를 이제 합니다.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삼상 이제 우리가 요, 요렇게 제어하기 위해서 그, 어, 삼상의 어떤 전력을 이제 하나의 벡터로 놓고 요 벡터를 우리가 이제 복소수 축에 연동해 가지고 이제 D축과 자속축과 Q, 토크축으로 이제 그 분해를 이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필요한 것은 이제 이 이런 어떤 영구 자속과 같은 이제 일정한 어떤 자속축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회전력을 이제 그러니까 변화된 회전력, 그러니까 뭐 알피엠 올린다든지, 그다음 부하가 많이 걸린다든지 이랬을 때 토크가 추가로 필요하죠. 이제 그때 그 회전력을 발휘하기 위한 이제 토크축, 요거는 결국은 전류가 되겠죠. 얘도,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전류를 가지고 이제 그 일정한 자속, D축의 자속축도 만들고, 그 다음에 전류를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토크를 발생하는 이제 Q축의 어떤 벡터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실제로 이제 제어를 하는 거는 자속축과 이제 요 토크축, D축과 Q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그 복소수 평면에서 합성을 하면은 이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실수부와 허수부로 나눌 수 있는데 얘를 이제 D축과 Q축으로 이제 변환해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삼상 이제 권선을 가진 모터를 제어하기 때문에 삼상 권선은 하나의 벡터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 이 벡터를 그 복소수축과 연결시키면은 D축과 Q축으로 분리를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개념입니다. 그때 이제 설명을 잘못 드린 게 이제 이 부분인데, 우리가 이제 그 Q축, 그 D축, 그러니까 이제 이 자속에 의한 D축과 Q축이 이제 구십 도로 돼야 된다가 맞는데, 근데 이제 이게 그 권선이 이제 마치 이렇게 서 있어야 이제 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좀 그 설명을 잘못한 것 같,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어떤 이게 N극이면은 이게 S극 이제 요렇게 이제 어떤 자속이 요렇게 되는 건 맞죠. 근데 요, 요런 형태가 이제 요렇게 되는 건 아닌데, 그러면 이제 이 그림 그리는 것처럼 사실은 우리가 이제 이게 어 지금 현재 자속축이 요게 D축이라 그러면은 D축이라 그러면은 전류를 내가 요렇게 흘렸을 때 전류, 전류를 이제 요렇게 흘렸을 때 이제 그 어, Q축의 어떤 자속은 이제 요렇게 형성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그, 어, 이제 말하고자 하는 요지는 뭐냐면은 요 권선이, 권선의 어떤 면에 이제 수직인 방향으로 자속이 형성된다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전류 방향에 따라서 이제 N극, S극이 됐다가 방향을 바꾸면은 S극, N극, 요, 이제 요렇게 되겠죠, 이제. 그러니까, 어, 요렇게 서 있어야 이제 되는 게 아니고, 요렇게, 이 그림처럼 요렇게 이제 누워 있을 때가 이제 그 실제로 이제 요 자속축과 토크축의 어떤 각도가 구십 도가 되, 되는 거다라는 걸 좀, 어, 조금 정정을 해, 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우리가 이제 자속이 두 개 있을 때 이렇게 이제 N극, S극이 일정한 이제 자속이 된다. 그러면은 요 어떤 그 전류 도선에 의한 자속은 요렇게 이제 수직으로 있어야, 있어야 그 다음에 이제 그 서로 이제 엔에스, 엔에스 땡기는 힘이 발생해 가지고 요때 이제 토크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발생해 가지고 요렇게 되면은 이제 그 안정적이라는 거죠. 그럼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어떤 권선을 볼 때, 권선을 볼 때 지금 이제 전류를 요렇게 흘러 가지고 요렇게 갔을 때 보면은 이제 그 이제 전류가 안쪽으로 흐르죠. 안쪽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자속, 자속의 방, 전체 합의 자속의 방, 방향이 요렇게 될 겁니다. N, S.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평행이 된 상태에서는 이제 그 이 큰 자석의 자속과 이제 작은 자석의 자속이 서로 일치하기 때문에 요때는 이제 토크가 없는 거죠, 이제. 요때는 토크 제로. 요때는 토크가 이제 발생, 하고 여기에 이제 회전을 이제 유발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그 어떤 권선의 형태를 볼 때, 권선의 형태를 볼 때, 물론 전류의 방향에 따라서 이제 엔에스가 바뀌지만 그 권선의 어떤 권선이 형성하는 어떤 면에 수직으로 그 자속이 형성이 된다. 이제 이렇게 좀 이제 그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게 이제 삼상이라도 이제 그 A상, B상, C상으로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우리가 그, 그 자속의 어떤 그 방향을 우리가 예측을 예, 할 수가 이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부분을 좀 정확히 하고 싶어 가지고 이제 영상을 준비했고, 그 댓글에다가 이제 그 유튜브에 나오는 그 이제 이 권선에 대해서 자속이 이제 그 발생을 하는 그 원리에 대해서 이제 그 설명을 잘 해 놓은 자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하나를 그 댓글에 올려놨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